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금연 약물 처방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었는데 오늘 소개시켜드릴 것은 이 금연 처방받은 약물의 작용 메커니즘, 이 원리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고요. 이걸 일반인이 굳이 알 필요가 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네, 있습니다. 이 약물의 작용 원리를 어느 정도 이해하시고 약물을 복용하시면 훨씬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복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재밌게 이 약물의 효과를 느끼면서 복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분히 추론적인 내용이고요. 여러분이 생물, 생화학, 분자생물학, 유기화학 이런 거 기초지식 아무것도 없어도 됩니다. 그냥 머리만 달려있으면 이 얘기를 들으시고 그 원리를 이해하면서 추론하시면서 재밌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자, 우리가 흡연을 하면 우리 몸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부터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흡연을 하면 우리 몸속에 니코틴이 들어옵니다. 니코틴이 들어오면 니코틴 receptor, 별거 아닌 겁니다. 니코틴 센서, 니코틴을 인식하는 여기에 딱 결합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어떤 신호 전달 체계를 거쳐서 중요한 건 아니고 최종 산물 도파민이 분비가 됩니다. 우리 뇌가 원하는 건 사실 도파민이에요. 우리는 이 도파민이 분비가 쭉쭉 될 때 어떤 쾌락을 느끼고 즐거움을 느낍니다. 즉 우리가 흡연을 하는 이유, 결과적으로 도파민을 얻기 위함입니다. 흡연을 하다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 도파민 분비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또다시 흡연을 하고 싶어지겠죠. 자, 그러면 흡연을 다시 하게 됩니다. 니코틴이 들어오고 니코틴 receptor에 결합을 하고 어떤 일련의 전달 체계를 거쳐서 도파민이 다시 분비가 돼서 만족감을 느끼게 됩니다. 자, 금연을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자, 니코틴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즉 니코틴을 인식하는 센서에 니코틴이 결합을 안 하겠죠. 니코틴이 안 들어오니까 어떻게 될까요? 일련의 과정들이 일어나지 않게 되겠죠. 뒤에 과정들이. 도파민이 증가될까요? 떨어질까요? 이거 머리만 달려있으면 알 수 있는 내용이겠죠. 도파민 분비가 떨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 도파민 분비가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감을 느끼고 행복감이 떨어지고 이런 것들이 금단 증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 금연 약물을 복용했을 때 우리 몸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연 약물을 복용하면요, 이 도파민에 대한 partial agonist 역할을 하고 니코틴에 대해서 antagonist 역할을 합니다. 이게 무슨 표현인지 되게 어렵죠. 되게 있어 보이게 얘기한 것 같지만 사실은 별것도 아닌 내용입니다. 머리가 달려있다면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고 이 약물을 복용하시면 조금 더 즐겁게 약물을 복용하실 수 있고 효과를 더 잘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 약물을 복용하면요, 제가 좀 전에 니코틴에 대한 antagonist 역할을 한다 그랬죠. 무슨 얘기냐? 자, 우리 몸속에 니코틴에 대한 receptor, 센서가 있다 그랬죠. 근데 이 약물을 복용하면 이 약물이 그 센서에 탁 달라붙어 있습니다. 먼저 가서 달라붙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 우리가 흡연을 했을 때요, 니코틴이 우리 몸에 들어오겠죠. 근데 이 센서에 이미 우리가 복용한 그 금연 약물이 딱 달라붙어 있는 거예요. 떨어지지 않습니다. 얘가 훨씬 더 강력하게 붙어 있다 보니까 사실은 이게 partial하게 붙기는 하는데 더 강력하게 붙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흡연을 해도 니코틴이 들어오는데 니코틴이 결합을 못해요. 그러면 자, 우리가 흡연을 했을 때 니코틴 채널에 니코틴이 붙고 그래서 일련의 과정이 일어나서 도파민이 분비가 되는 게 우리에게 만족감을 주는 거라 그랬죠. 그 도파민이라는 만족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흡연을 한 건데, 우리가 흡연을 했는데 니코틴은 들어왔죠, 우리 몸속에. 근데 그 센서, 결합하는 니코틴 receptor에 이미 우리가 복용한 금연 약물이 딱 달라붙어 있었고 이 센서가 말하자면 망가진 상태가 됩니다. 자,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추론해 보세요. 이거 생물도 아니고 분자생물학, 생화학, 유기화학이랑 아무 관련 없는 내용입니다. 누구나 다 추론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자, 이 센서가 인식이 안 되니까 receptor가 더 이상 작동을 안 하니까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흡연을 했을 때 그 일련의 과정들이 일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흡연을 했을 때 우리는 도파민을 얻기 위해서 흡연을 하는데 이 도파민을 얻는 이 과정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뭔가 흡연을 하는 게 어떤 만족감을 전혀 주지 못하게 되는 거죠. 어떤 기분이 들까요? 흡연을 하는데 뭔가 연기만 계속 들어오는 것 같고 그 도파민이 분비되는 쾌락이 바로 뒤따라오지 않기 때문에, 그 보상이 바로 뒤따라오지 않기 때문에 이 흡연 행위에 대해서 뭔가 만족감이 되게 떨어지게 됩니다. 이거 내가 왜 하고 있는 거지? 이 흡연하니까 연기만 마시는 것 같고 하나도 즐거움이 없네? 쾌락이, 보상이 바로 따라오지 않네? 이런 느낌이 들게 됩니다. 그렇겠죠. 왜? 니코틴이 들어왔는데 이 센서에 결합을 못하니까 뒤에 과정이 일어나지 않잖아요. 우리가 원하는 건 도파민인데 도파민 분비가 안 되니까. 이해되시죠? 이게 바로 니코틴에 대한 antagonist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복용한 이 금연 약물이 니코틴 센서에 딱 결합을 하고 있고 들어오는 니코틴에 대해서 anta, antagonist, 방해 역할을 합니다. 블럭을 하는 거예요. 자, 이게 약물의 첫 번째 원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원리, 이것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복용하는 이 금연 약물이 센서에 미리 결합을 하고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일련의 신호 전달 체계 과정을 거쳐서 우리가 흡연했을 때랑은 아마 과정이 좀 다를 겁니다. 신호 전달 체계가. 저도 거기까지는 모르는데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요. partial하게 도파민 agonist, 도파민을 partial하게 분비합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지금 제가 하는 내용 여기까지 완벽하게 이해하셨으면 추론하실 수 있습니다. 자, 도파민을 분비되는 게 우리에게 만족감을 준다 그랬죠. 근데 우리가 금연을 하면 이 도파민 분비가 뚝 떨어지니까 우리가 괴로워진다 그랬죠. 금단 증상이 나타난다 그랬죠. 이 우리가 금연 약물을 복용함으로써 도파민이 partial하게 분비가 되면 금단 증상이 줄겠죠. 왜? 도파민이 좀 분비가 되니까. 마치 흡연을 할 때처럼 도파민이 좀 분비가 되니까 분비가 아예 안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금단 증상이 좀 줄고, 그러니까 흡연을 안 해도 괴롭지가 않고 어느 정도 만족감을 주고, 흡연을 했을 때 바로 따라오는 그 도파민 분비의 보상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흡연은 흥미가 떨어지고, 흡연을 안 해도, 즉 금연을 해도 금단 증상이 나타나지 않게 되는, 이게 바로 이 금연 약물의 도파민에 대한 partial agonist, 니코틴에 대한 antagonist, 이 두 가지 메커니즘인 것입니다. 다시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이 약물을 복용하시면 금단 증상이 줄어듭니다. 이유는 뭘까요? 도파민 partial agonist 때문에. 이해 가시죠? 이 약물을 복용하시면 흡연에 대한 즐거움, 만족도가 떨어집니다. 왜일까요? 니코틴 Antagonist 때문에, 니코틴 receptor, 니코틴 센서의 anta, 방해하는, 블럭하는 역할 때문에 그 일련의 과정이 일어나지 않고 도파민 분비가 따라오지 않기 때문에 흡연의 즐거움이 없어지게 되죠. 뭔가 연기만 마시고 있는 것 같은 무의미한 행동을 하는 기분이 들게 됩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시고 이 약물을 복용하시면서 이런 일들이 내 몸속에서 일어난다는 걸 여러분이 아시면 훨씬 더 이 약물을 즐겁게 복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약물의 돈가치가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흡연을 하시는 분들에겐 이 약물은 금연을 도와주고 금연이 성공이 된다면 여러분의 생명을 연장해주는 생명 연장 약물입니다. 지금은 나라에서 곳간을 열어서 거의 무료입니다. 사실상 완전히 무료죠. 저는 사실 이런 무료 정책을 좀 반대합니다. 이게 너무 무료고 그냥 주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이 약의 가치를 별로 잘 몰라요. 이 약의 메커니즘이 되게 좋고 실제로 이 약을 진지하게 복용하고 진지하게 금연을 작심하시면 이 약물이 꽤 많이 도와주고 도와주는 효과가 결코 적지 않은데 이게 그냥 무료다 보니까 사람들은 싼 거를 싫어합니다. 사실 싸면 좋아하지 않아요. 뭔가 비싼 게 효과가 있을 것 같고 싸니까 되게 별로일 것 같고, 사실 이 약의 가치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가 있고요. 우리나라에선 정부에서 곳간을 다 열어주기 때문에 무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 약물을 별로 타가지 않습니다. 저는 이해가 가지를 않네요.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중하신 분들의 건강을 지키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어, 저는 앞으로 금연에 관련된 영상들을 몇 개 더 올릴 예정입니다. 재미있게 영상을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